방이요. <laughs> 자 녹화를 시작할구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마이스터링 이제 마지막 놀금고 남았습니다. 자 마이스터링 6666 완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 놀금 한 600장 있거든. 네주 올려주세요. 아니 근데 땅바닥으로 버리는 게 빠른데 시청자분들이 따라오셔서. 주운이 엄청 많이 필요해요 이거 아크니노 때문에 지금부터 보시면 주문의 흔적 스틸리범으로 유튜브에 현상금 모금단주 걸겠습니다. 아 이게 떨구는 게 빨라요. 오오오 지나가는 사람이다 깜짝이야 오, 죄송합니다. 어어 죄송합니다. 오어 팡이랜드 께야 누구야 팡이랜드 범 범인 누구냐? 자나시지 마세요. 고래 지나 지나가는 사람인 척하네. 지를게요. <laughs> 나 진짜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그만해! 아저저 저, 무조건 무조건 일부러지. 지나가는 척하네, 나. 씨. <laughs> 아니 여기 원래 저렇게 많이 지나다니는 맵이야? 아니 근데 왜 똑같이 쓴 사람이 계속 지나가냐? 근데 만약에 66 하고 다음 짝에 64가 떴어. 그거는 좀 고민을 해보자. 솔직히 이건 인정? 공유! 힘사 와야 씨 어떻게 하냐? 야! 야 그래 64 64 쓸까? 그냥 육신 버리까 그냥. 두 번째 66 뜨면은 후회할 거 같은데. 한의와 도전하는 자는 아름답다. 아니 그거는 맞는데 아. 어... 아니 아니야. 64 했다가 리턴 때66 뜨잖아. 개빡쳐 진짜. 와, 그것만큼 화나는 일이 없어요, 진짜로. 그거는 너무 화나. 어, 기다려봐요. 어우, 핵매하라는 분들이 많네요. 어, 여러분, 감동입니다. 어, 요즘 저를 지켜주시는 분들이 많네. 내가 어지간히 쓰나? 힘이 더 올려서 뭐하게, 보스 잡게, 못 잡잖아. 야, 근데 그렇게 따지면 안 돼. 그 클라스 하나 때문에 선수사님, 별풍선, 매지컬 별풍선 11리턴 공격력 1딸리는데나2 5 0 0원 썼어 공격력 1 올리겠다고 에픽 둘둘 딸이들이 왜6,6 하라고 하냐 그러시는데 에픽 둘둘 무시하지 마십시오 메이플의 미래입니다 아왜 6,4가 떠서 난리야 찾신감 오케이 확인 그냥 갑니다 두 번째 짝 못해도 첫짝6,6 한번 가져가자 일단 공삼의 힘삼 와 가비 공일의 힘일 마력일 힘삼 공이의 덱스삼 공육 와또힘삼와아 힘육이 안떠 아니 육사도 돌렸는데 어떻게 쓰냐 이거를. 그럴거면 육사 멈췄지. 아마, 아마. 자, 일단 100장 썼습니다. 자, 다음 100장 갑니다. 하나 탈색하자. 아 탈색은 좀 탈색할까? 이번에 머리 자르고 머리 염색할까요? 내가, 내가 유튜브 그 마스코트 이미지가 거야. 빨간색 머리잖아. 빨간색으로 할까? 음, 빨간색 어때? 빨간색. 크. 나이를 생각해, 형. 아니야, 나이가 무슨 상관이냐. 상점은 14일 고인 수급 11일이요. 아, 공3에 힘육 106 인트육 미친 거 아니야? 개 아깝다 워백스랑 인트가 저기 공격력이 하나만 갔어도 와. 힘육 106 인트육 씨. 클리포트케이 님 별풍선 열개 감사합니다. 30분 뒤 팡이 마육인 욕뜨는 순간 시청자들 팡이클라스 떨어내기 고지 물결표 팡아 발언조차 공룡 공룡 전원하스크 팡이글라스첫장 완료했습니다 와 뭐야 이거 덱스까지 붙었네요 와66 두번째 장 들어갑니다 이거 66하면 힘도 120 깔끔하게 떨어지네 공격력이 이제 1 0 8이고요 네, 공격력 108 반지. 아, 우리 푸트케이님 별풍선 열개 감사합니다. 푸트케이님 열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마 나엑스트라 알바하로 가서 연예인 연기하는 거 봤는데 너인 거 같던데 부업이냐? 나 연기 잘하지. 보여줄까? 안녕 나는 미아일이야 메이플월드를 지배하러 왔지. 너희들 매너 채팅에안 그러면 보내줄게. 파이 <laughs> <laughs> 방송에서 처음 채팅 저보는 이건 아니다. 아 아니, 너무 아쉽네. 와, 미쳤다. 야, 이거, 이거 미쳤다. 진짜 와, 이거 66 진짜 리턴 해가지고 뜨기만 하면 저 뭔드립이야? 공6 06! 와, 공6이 106. 10장 안에 끝낸다더니 뭐지? 요즘 생방송도 타임머신 기능 생긴건가? 고봉남자님 사랑해. 사랑해. 아, 나 지금 오늘 노래 안돼. 목좀 쉬었어. 기테러 사보지노 여친도 이렇게 노래 들으면 바로 권태기 각이다. 이선 아니요 네. 야 연애하면은 남친 여친이 노래 못 부르는 거 가지고 뭐라 하는 사람이 어딨냐 콩깍지 씌워 가지고 다잘다잘 들어 보이지. 원래 그런 게 연애야. 공주. 공주의 입욕 용유만장 마무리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잘하셨고 방이 글라스 6 6만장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끝났다 이제 놀긴 거. <laughs> 아 진짜 큐바할 생각 없었는데 지금까지 방송 보신 분들을 위해서 바로 지르겠습니다. 제발 진짜 이것만 뜨면. 여러분 참고로 이게 운좋은게 아니고 저 이거 에디셔널 띄운다고 지금 한 400만원 500만원 썼어요 남자님 별풍선 여태, 여태 누적으로 오해하지 마시고. 오해하지 마시고 오늘은 빨리 떴네 <laughs> 짜라레스코와 미쳤다 옵션 공개합니다 23성 윗잠 36% 에디 855 66 완작 와! 23성, 금혼 66완작, 위잠 36퍼, 에디 85완성. 와! 리얼 반지의 제왕이다 진짜. <laughs> 자 이렇게 마이스토리 컨텐츠 옵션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를 초래합니다.